오늘도 하루 시작을 달봉이와 함께해요. 이젠 좀 귀찮아하는 표정인데요. 그래도 귀여워. 모닝 요가하고 꾸벅꾸벅 졸고 있는 달봉이. 달봉이 귀찮게 하기. 반응도 안 해주네요. 머스타드. 맛있는 커피 한잔하고 에그타르트도 디저트로 먹었어요. 작업실 출근해서 스케치하기. 그려야 할 것들이 많아서 스케치를 좀 세부적으로 잡고 들어가려고요. 스케치 단계에서 대충 퉁치고 들어갔다가 작업 시간이 한도 끝도 없이 늘어지는 문제가 있어서 이번엔 스케치를 꼼꼼하게 다 잡아놓고 가려고 합니다. 써니야, 써니야. 구름이 예뻐서 풍경 한번 찍어봤어요. 우리 텃밭이 있는 농장입니다. 지난번에 작물 다 걷어내고 깨끗하게 정비된 밭들. 오늘은 작물 심어요. 파랑, 근대, 상추, 무, 그리고 또 뭐더라? 당근도 심었습니다. 다시 출근해서 작업하기. 이번 작업은 스케치도 제대로 잡아놓고 색표도 만들어서 <laughs> 체계적으로 작업하려고요. 조색과 색표 만들기를 미리 해놔야 전체적인 톤이 잘 맞는데 그때그때 맞추려니까 그것도 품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. 사람은 왜 이렇게 어리석을까요? 혼쭐이 나봐야 정신을 차리는. 이번 커미션 작업도 잘 빠르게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잘 놀았습니다.